한번 들어간 적이 있거든요. 아, 푸바오 나왔네요. 푸바오, 그걸 먼저 먹어야 돼. 옳지. 그렇지. 하트 속에 푸바오. 성공. 거기에 앉아주면 더 좋지요. 그렇죠. 아이고, 예술작품 하나 나오겠습니다. 하트 속에 푸바오. 뚱빵 뚱빵. 하트가 뚱빵해졌어. 오, 이것도 푸바오 효과인가요? 그렇게 늘씬하고 예뻐 보였던 하트가 뚱빵해졌습니다요. 색깔까지 보호색인가요? 누굴 보호하기 위한, 나, 낙엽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색일까요? 푸바오를 보호하기 위한 보호색일까요? 찰떡이네요, 찰떡. 아, 푸바오 여기 봐줬어. 고마워. 너, 너랑 눈이 마주치면 정말 기분이 뚱빵해져. 너가 먹는 모습을 보면 배가 뚱빵해지고, 너랑 눈이 마주치면 기분이 뚱빵해져. 이 가을의 푸바오는 뚱빵해요. 먹을 거야? 야, 궁뎅이에 돈 많이 붙었다. 한 십만 원어치 붙였, 붙었는데? 어? 뭘 찾아? 그거 떨어뜨렸구나, 너. 워터 조각 떨어뜨렸구나. 낙엽에서 구르기 한 판 해야 되겠네. 아, 예쁘다. 옳지. 그 당근꽃 좀 이렇게 딱 뽑아. 뽑아야 돼. 옳지. 아, 이거 뭐야. 예쁜 당근꽃을 또 놓고 갔구나, 송바오가. 작은 할아버지 송바오가 나에게 하트 낙엽과 당근꽃을 선물해줬어요. 와, 예쁘게 들어줘야 예의겠죠? 정성을 봐서. 냠냠냠냠. 맛있는 건 기본이에요. 자, 이제 이렇게 요, 요 정도 해주면 예술 작품들이 많이 탄생하겠죠? 뚱빵한 나의 예술 작품들이 세상에 널리 널리 퍼져서 특별한 푸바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멋져 멋져. 예뻐 예뻐. 뚱빵뚱빵해. 와우, 정말 스타성을 가진 판다야. 왜 대남한테 왜 화내는 거야?
어? 대나무를 탁탁 치면 뭔가 당근꽃이 나올 줄 알았나? 더 먹고 싶은데 당근꽃 어디 있는 거야? 왜 이거밖에 없는 거야? 주변에 또 없나? 아유, 아쉬운데. 당근 더 먹고 싶은데. 당근꽃 맛있었는데. 아유, 아쉬워라. 이 대나무라도. 어, 나중에 우리 실내 방사장에 아이바오 예전에 이렇게 낙엽 속에 있던 모습이랑 우리 푸바오랑 비교해 봐야겠네요. 아주 많이 닮았을 것 같습니다. 벌써 이렇게 그때 엄마 나이가 돼버렸네. 야, 뚱빵이 앉았던 자리 좀 보세요. 하트가 아주 고난의 역경을, 어? 아주 힘들었던 흔적이 있습니다. 하트 낙엽이. 하트 낙엽이 아주 힘들었겠는데요. 맛있게 시원하게 하트 낙엽이랑 사랑스럽게 산책하고 들어갑시다. 판다와 이모들 왔송. <laughs> 푸바오, 이모들 말 잘 듣고 있어? 옳지?
야, 사과 다 먹었는데?
다 먹었어? 다 먹었네. 내가 너무 늦게 왔구나. 어떻게 우리 푸바오 학생 공부 열심히 하나요?
오늘은 살짝 어긋난 감이 있지만 그래도 오늘도 열심히 잘 일해 주었습니다.
아, 그래요. 주의가 산만하군요. 잘 집중시켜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푸바오 어린이 공부 열심히 해야지 훌륭한 판다 돼요.
또 모르겠고 사과는 나.
한 말씀 해주시죠. 푸바오, 푸바오 학생에게.
빠오, 너무 많이 먹어.
감사합니다.